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긴장 속에 시작된 한미 정상회담이 한국의 많은 준비와 효과적인 대응으로 무난하게 마무리되었다는 이야기 전해드렸습니다. 그런데 이번 한미 정상회담이 무난하게 흘러갔던 또 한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미국이 베네수엘라 공격 준비를 마쳤기 때문이었습니다. 미국은 지금 이 사안에 상당한 에너지를 쏟고 있습니다. 뉴욕타임스는 트럼프 미 대통령이 지난달 국방부에 남미 마약 카르텔을 테러리스트 조직으로 지정하고 군사력을 사용할 것을 지시하는 지침에 서명했다고 보도했습니다. 같은 시기 미국 정부는 베네수엘라 범죄 조직을 테러 조직으로 니콜라스 마두로 베네수엘라 대통령을 테러 조직의 수괴로 지목하고 그의 정부를 불법 정권으로 규정했습니다. 이후 미 국방부가 전함 등 해군 자산을 카리브해 남부로 이동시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미국은 마약 카르텔을 척결하는데 왜 거대한 해군 전력까지 베네수엘라 해역에 집결시키고 있는 것일까요? 오늘은 이 소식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얼마 전 미 국방부 수석대변인은 마약 카르텔들이 전 세계에서 전례 없는 폭력과 테러를 저질러 각국의 경제와 사회 안정을 흔들었으며 미국을 치명적인 마약, 폭력적인 범죄자, 악랄한 갱단들로 넘쳐나게 했다고 비난했습니다. 그러면서 세 척의 이지스 구축함이 베네수엘라 해역에 도착할 것을 예고했습니다. 이에 대응해 마두로 대통령은 전국에 450만 민병대를 배치한다고 발표하고 우리의 바다, 하늘, 영토를 방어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미국이 베네수엘라에 보내는 해군력은 어마어마합니다. 국방부는 이와지마 상륙준비단도 베네수엘라 해역에 파견하고 있습니다. 상륙준비단에는 USS 산안토니오, USS 이와지마, USS 포트로 더 데일 등 상륙 수송함이 포함되어 있으며 4,500명의 해군이 탑승하고 있습니다. 해군 병력에는 2,200명의 제22 해병원정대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베네수엘라 해역으로 파견되는 구축함은 USS 제이슨 더넘과 USS 그래블리와 USS 샘슨 등입니다. 모두 알레이버크급 이지스 구축함으로 90기 이상의 미사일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구축함들이 펜타닐 마약을 미국으로 운송하는 마약 카르텔 선박들을 겨냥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만, 이런 화력이 베네수엘라 해역에 집결하는 것을 보고 한 미국 국방 당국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들을 마약 카르텔 상대에 투입하는 것은 마치 칼싸움에 곡사포를 들고 가는 격이다. 미 국방부가 이동시키는 전력 규모와 트럼프의 명령을 감안할 때 이것은 분명 미국 정부가 베네수엘라의 마약 카르텔을 공격하기 위해서 해상을 차단하는 것을 넘어서 무언가 또 다른 의도를 갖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미 정부의 구체적 작전 의도에 대해 이례적으로 엄격한 보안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대체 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왜 베네수엘라에 막대한 해군력을 파견하면서 군사적 시위를 벌이는 것일까요? 표면에 드러난 이유는 정권 교체입니다.
베네수엘라는 중남미의 국가들과 함께 제재를 해제하라고 요구했으나 미국은 베네수엘라에 대해 더욱 압력을 가하며 반미 노선을 버리라 요구하고 있습니다. 또 마두로 대통령이 부정선거에 의해 3선 대통령이 됐다고 주장하며 대통령으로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2024년 대선의 진정한 승자로 에드문도 곤살레스 전 베네수엘라 외교관을 지목했고 그를 베네수엘라의 대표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한편 베네수엘라 일반 시민들은 국내 문제에 대해 미국의 개입에 반대하고 있는 실정인데요. 베네수엘라의 국내 여론조사에 따르면 베네수엘라인들의 78%는 미국의 제재에 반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반미 정서와 부정선거 논란 등으로 미국과 사이가 멀어질 대로 멀어진 마두로가 집권한 이후 베네수엘라는 더욱더 경제가 안 좋아져 지난 4년 동안 GDP의 30%가 감소하는 심각한 경기 침체를 경험했습니다. 국민들의 고통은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하지만 베네수엘라 정부는 트럼프의 강력한 제재가 불법적이며 베네수엘라를 약화시키기 위한 경제전쟁에 해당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베네수엘라의 입장은 아랑곳하지 않고 마약 소굴을 소탕한다는 명목으로 해군을 파견해 베네수엘라를 압박하고 있는데요. 마두로 대통령 역시 문제가 있긴 합니다. 얼마 전 마두로 베네수엘라 대통령이 대통령 선거 개표 불공정성 논란 속에서도 세 번째 대통령 취임식을 강행하면서 장기 집권의 길을 열자 미국은 같은 날 마두로 대통령 체포에 대한 현상금을 2,500만 달러, 약 368억 원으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한 나라의 수장을 마약 카르텔 두목이자 정부를 마약 테러 조직이라 규정한 것은 해당 국가에 대한 최악의 모욕입니다. 베네수엘라 선거관리위원회는 지난해 7월 대통령 선거 종료 불과 6시간 만에 마두로 대통령의 3선 당선을 확정했지만 야당은 자체 집계 결과를 토대로 외교관 출신의 에드문도 곤살레스가 당선됐다고 주장했습니다. 베네수엘라 여당은 야권 정치인들에 대한 체포에 나서는 것은 물론 부정선거 의혹을 제기하는 다른 나라에도 강경하게 대응하며 갈등을 빚고 있습니다. 스페인에 망명 중인 베네수엘라 정치인들은 꾸준히 니콜라스 마두로 대통령을 비판하며 부정선거 의혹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마두로 정권은 부정선거 의혹을 제기하는 다른 나라의 입도 막고 있습니다. 베네수엘라 정부는 프랑스와 이탈리아, 네덜란드 3개국에 대해 자국 주재 상주 외교관 규모를 제한한다고 밝혔습니다. 미국과 유럽연합 등 서방 국가들은 곤살레스를 베네수엘라 대통령 당선인으로 인정하며 마두로를 압박하고 있는 형국입니다. 사실 마두로는 부정선거 논란과 마약왕 악명이라는 오명도 모자라 최근에는 독재자라는 비난까지 받고 있습니다. 최근 베네수엘라에서는 과격 반정부 활동과 연관돼 신병을 확보한 피의자가 70명으로 늘었다는 보도가 나오는 한편 마두로는 자기에게 반기를 들고 쓴소리를 하던 정적도 체포됐습니다.
과니파는 베네수엘라 야권 지도자인 마리아 코리나 마차도의 측근 인사로 알려져 있는데요. 과니파는 자신의 SNS에 게시한 동영상 연설에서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저는 마두로 정권에게 납치됐다는 뜻입니다. 앞으로 제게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겠지만 우리는 독재와의 긴 싸움에서 승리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라고 말했습니다. 베네수엘라 야권은 이웃 가이아나 땅까지 선거구로 포함해 치러지는 베네수엘라 총선거, 지방선거에 불참할 것을 유권자에게 독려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하지만 마두로의 강압 정치는 여전합니다. 얼마 전에는 SNS로 마두로를 비판한 청년이 무려 10년형을 선고받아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베네수엘라에서 소셜미디어의 본인 소개란에 정부를 비판하는 취지의 글을 올린 한 청년이 법원에서 10년형을 받았습니다. 20대로 알려진 오르페사는 부정개표 논란 속에 니콜라스 마두로 대통령이 3선 대통령이 되자 소셜미디어 자기소개란에 이것이 자녀들의 더 나은 미래를 위해 투쟁하기보다는 벌레 가득한 식량원조를 선호하는 사람들의 대답이라는 글을 올렸습니다. 그러자 체포돼 10년형을 선고받은 겁니다. 그러나 청년이 말한 것은 사실입니다. 베네수엘라에서는 지역생산 공급위원회에서 농민들로부터 식량을 매수한 뒤 주민들에게 무상 또는 매우 싼 값에 배급하는 시스템을 운영 중인데 위원회는 부실한 보관시설과 직원들의 부패 등으로 주민들의 원성을 받고 있습니다. 베네수엘라 지역 인권 상황을 감시하는 사회단체들은 오르페사에 대한 수감 결정과 유죄 판결이 근거 없이 이루어졌다고 성토하고 있습니다. 뉴욕타임스에 따르면 최근 트럼프 대통령은 테러단체로 지목된 중남미 마약 조직에 군사력을 사용할 것을 몰래 국방부에 지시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마약 유입을 억제할 근원적인 대책으로 중남미 국가들의 군사적 압박 수위를 높이자 초조해진 마두로는 민병대 450만 명을 동원하기로 하는가 하면 중국의 시진핑 주석에게 선물로 받은 시계를 자랑하면서 중국에 밀착하는 것으로 미국을 자극하고 있습니다. 베네수엘라는 중국과 포괄적 전략 동반자 관계를 맺고 있는데 이는 중국이 극소수 나라와만 맺고 있는 최고 수준의 외교 관계인데요. 중국 시진핑 주석은 마두로를 지지한다고 선언한 바 있습니다. 마두로 대통령의 전임자인 우고 차베스 전 대통령이 조직한 베네수엘라 민병대는 그 규모가 500만 명 정도인 것으로 전해집니다. 베네수엘라 인구가 3천만 명이라는 점을 고려하면 국민 6, 7명 중 1명이 민병대에 차출되는 셈입니다. 발등에 불이 떨어진 베네수엘라 마두로 대통령은 급하게 중국에 도움을 요청합니다. 미국과 갈등을 겪고 있는 베네수엘라의 철권 통치자 니콜라스 마두로 대통령이 중국과의 밀착을 공개적으로 과시하고 나섰습니다. CNN은 마두로 대통령이 지난 14일 한 교육 행사에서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에게서 선물 받은 새 휴대전화를 청중에 선보였다고 보도했습니다. 마두로 대통령은 연설 도중 내가 새로운 화웨이 스마트폰, 세계에서 가장 발전된 제품인데 그 사용법을 배우고 싶다고 하면 이라고 하더니 휴대전화를 꺼내들고서는 이것은 시 주석이 나에게 준 것인데 나는 그와 위성으로 소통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어 중국어로 통화를 하는 척하며 你好, 你好, 谢谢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일단 화웨이 스마트폰이 세계에서 가장 발전된 제품이라고 말한 것부터 틀렸습니다. 그런데 중국의 반응은 마두로를 당혹스럽게 만들었습니다. 마오닝 중국 외교부 대변인은 최근 브리핑에서 우리는 국제관계에서 무력 사용이나 위협 그리고 어떤 명분으로도 베네수엘라 내정에 외부 세력이 개입하는 것에 반대한다고 밝혔습니다. 기본적으로 미국을 겨냥한 메시지이지만 베네수엘라 내정에 외부 세력이 개입하는 것을 반대한다는 입장은 자신들도 베네수엘라 사태에 직접적으로 관여하지 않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두로 입장에서 셰셰까지 했지만 뒤통수를 제대로 맞은 겁니다. 미국이 움직이는 곳에는 항상 석유가 있었고 베네수엘라 역시 유명한 산유국입니다. 트럼프와 마두로의 갈등, 그 중심에는 마약 범죄 조직 소탕이 다가 아니라 베네수엘라의 막대한 석유가 원인이라는 겁니다. 그동안 미국이 가장 석유를 많이 수입하는 나라가 바로 베네수엘라였습니다. 셰일 석유기술 발전으로 인해 베네수엘라는 2016년 초부터 미국에서 수출용 석유 생산을 위한 경질유를 수입하게 되었습니다. 베네수엘라 석유에는 황산물질이 많아 카리브해 유전의 석유와 섞어 팔기 때문에 이중가공을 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미국과 베네수엘라는 석유라는 매개체를 통해 복잡하고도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베네수엘라가 석유를 무기화하면서 러시아와 밀착하고 미국의 제재를 받고 있는 중국에도 원유를 팔자 미국의 압박이 시작된 것입니다. 트럼프는 지난 3월 베네수엘라 원유 구매자에 대한 관세를 부과했는데 중국과 인도에게 원유를 팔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마두로 정권의 석유 수입을 차단하려 했지만 효과가 통하지 않자 이제 해군력을 보낸 것입니다. 즉 2000년대 초반부터 베네수엘라가 중국과 전략적 에너지 관계를 구축하면서 밀착하고 중국이 베네수엘라에 대규모 투자를 하면서 대출을 해주자 더 이상 인내심을 잃은 트럼프 대통령은 해군을 베네수엘라 해역에 보내 압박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